우리 좌우 옆에 분과 같이 한번 좀 인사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한 달 동안 하나님의 큰 감사의 일들이 일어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말씀대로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는 익숙한 것이 있고 익숙하지 않은 것이 있습니다. 익숙한 것을 하는 것은 그렇게 큰 고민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밥하실 때 쌀 이렇게 씻고 밥물을 안 치실 때 고민하면서 밥물을 안 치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딱 보고 손 대면 딱 압니다. 많은 생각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지만 익숙하지 않은 것을 할 때는 많이 생각하게 됩니다. 또 많은 마음이 쓰이게 됩니다. 그리고 믿음을 가지고 있으니까 익숙하지 않은 그 일을 가지고 기도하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이런 것이 있죠. 익숙해야 되지만 익숙해야 되지 않는 것이, 익숙하지 않은 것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을 알지만 하면 너무 좋은 것인 줄 알지만 마음과 몸이 잘 따라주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그런 것이 뭐가 있을까요? 아마 운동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운동해야 되는 것을 알지만 잘 안 하게 됩니다. 어떤 운동 하시냐고 물어보면 숨쉬기 운동한다고 얘기합니다. 적게 먹는 소식 해야 되는 건 알지만 잘 안 됩니다. 다이어트 해야 되는 거 잘 안 되고 충분히 잠을 자야 된다는 건 알지만 잘 안 됩니다. 내 삶과 연관된 많은 것들이 중요한 건 알지만 잘 안 되는 것들이 참 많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 중에 하나가 무엇이라고 생각하냐면 감사가 그와 같다고 생각합니다. 감사는 우리의 삶에 익숙해야 하지만 익숙해지지 않고 중요한 것을 알고 하면 너무 좋은 것을 알지만 잘 못하게 되고 마음이 잘 따라주지 않기도 합니다. 그 감사는 뭐냐면 습관과도 같습니다. 평소에 이 감사라는 말을 항상 달고 사는 사람은, 습관이 된 사람은 어떤 상황이든 어떤 환경이든 처지에 있든 감사를 찾아내는 사람이 되지만, 평소 감사의 습관이 안 돼 있는 사람은, 불평과 불만이 습관이 되어 있는 사람은 보여지는 것에서 불평을 찾아내고 불만을 찾아내고 그 언어들이 먼저 나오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감사는 매우 중요한 영적인 태도요, 이것을 영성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저는 소망하고 기도하는 것은 우리 은제교회 모든 성도들의 삶 속에 감사의 영성이 충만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성경 안에서 감사라는 말씀을 정말 많이 하고 계십니다. 특별히 시편에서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여호와께 감사하라는 말씀이 시편에서만 토시 하나도 틀리지 않고 5번을 반복해서 말씀하고 계세요. 여러분, 왜 그런 것일까요? 감사란 하나님께 보여드리는 우리의 믿음이고 예배의 마음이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불평과 불만이 많은 사람이 예배를 잘 드릴까요? 감사가 많은 사람이 예배를 잘 드리겠습니까?
물어보나 마나 감사하는 사람의 예배가 훨씬 잘 드려지고 훨씬 은혜가 있습니다. 감사는 우리의 삶에 주파수를 하나님께 맞추고 감사는 초점이 흐릿한 우리의 삶에 또렷한 은혜를 발견케 하는 안경과도 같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하는 자의 삶에는 또 다른 감사가 일어나게 되지만 불평하고 사고 불만하고 사는 자는 또 다른 불평과 불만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되게 하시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감사하는 자의 삶이 풍성하고 감사하는 자의 마음이 언제나 풍요롭고 여유로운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언제나 그 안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의 삶에 익숙해져야 하는 것이고 중요하게 여겨져야 되는 것이 바로 감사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감사가 일시적이고 순간적인 단편 감사가 아니라 장편 감사였으면 좋겠습니다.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안개 같은 감사가 아니라 늘 따라다니는 그림자와 같은 감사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10월 한 달 동안 감사 챌린지를 통해서 매일 감사가 정말 내 삶 속에 진실한 감사가 나올 때까지 도전하고 연습하고 적용하고 훈련하여서 우리 은제교회 모든 성도들이 모두가 다 어디 가든지 감사의 사람으로 다 소리가 들리고 또 고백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감사가 왜 이렇게 중요한 걸까? 감사가 왜 이렇게 중요한 걸까? 다 아시는 말씀이겠지만 오늘 우리가 10월 첫날부터 시작되는 이 감사 챌린지를 시작하면서 여러분 아시는 말씀이겠지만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시면서 경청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제일 먼저 첫 번째로 감사는 따라 하실까요? 하나님의 뜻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아주 짧고 명확하게 새겨져 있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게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셨는데 무슨 설명이 더 필요하겠습니까? 우리가 늘 기도할 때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해달라고 얘기하는데 감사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법이라는 것이 왜 있습니까? 약속을 통해서 세운 기준입니다. 어떤 결정함에 있어서 법이 그렇습니다 얘기하면 더 이상 할 말이 없어지는 거예요. 어떤 판결에도 개인의 생각이 들어갈 수가 없고 모든 결정이 그 법의 제도 안에서 결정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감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뜻입니다. 감사하는 삶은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삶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순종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하시잖아요. 감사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반대로 불평하고 원망하며 감사하지 않는 삶은 하나님의 뜻과 거리를 두고 사는 삶이 되는 거죠. 여러분, 내 삶에 아무리 봐도 감사할 일이 없다라고 하는 사람은요, 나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있지 않습니다라는 고백을 하는 것과 똑같다는 거예요.
근데 어떤 상황 중에서도 감사를 찾아내고 감사를 고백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사는 삶이고 그 삶이 보석과 같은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는 사람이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10월 한 달 여러분의 삶 가운데 어떤 일이 있을지 아무도 모릅니다. 시험 중에 있을지, 어려운 상황 중에 있을지, 변함없는 환경 중에 있을지, 불평과 원망을 찾는 사람이 되지 마시고 나의 모든 생활 속에서 감사를 찾고 감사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살아가는 복된 한 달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두 번째 감사는 치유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정신 바짝 차리셔야 됩니다. 5가지까지 할 겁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 감사는 치유하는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 빌립보서 4장 6절부터 7절 말씀을 우리 자막이 준비됐는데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여러분, 모든 사람이 다 가지고 있는 고질병이 하나 있는데 뭔지 아세요? 염려입니다. 세상 살면서 염려 없는 사람 없고 염려 안 하는 사람 없더라고요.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죽는 순간까지 여러분 염려하며 삽니다. 염려가 잘 고쳐집니까? 안 고쳐집니까? 잘 안 고쳐집니다. 마음 수련을 아무리 한다고 해도 어떤 문제를 하나 해결받았다 해도 금세 또 밀고 올라오는 것이 바로 염려 아닙니까? 염려는 쉽게 지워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염려를 해결하는 유일한 방법과 치료제가 있으니 그것이 바로 감사라는 거예요. 여러분, 감사하면 염려가 사라집니다. 감사는 염려의 번식을 막고 그 악한 번식하는 세포를 죽이는 그런 영적인 물질들이 흘러나와서 모든 염려의 근원을 막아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 감사하는 사람은 염려를 이겨내고 감사하는 사람은 염려의 새 살이 돋아나서 상처가 지워지고 평안이 덮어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감사는 마치 영혼의 재생 연고와도 같아요. 상처에 바르고 흉터에 바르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감쪽같이 그곳에 치유가 일어나고 그곳에 평안이 덮어지게 되더라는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 감사하는 삶이 되어 있고 감사가 영성이 되어 있는 사람은 모든 삶에 평안이 덮어지고 모든 염려를 감사로 상대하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마음이 지켜지게 되고 생각이 지켜지고 삶이 지켜져서 하나님이 갖고 계시는 완전한 평강이 감사하는 성도에게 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모든 염려를 10월 한 달 동안 감사로 한번 치료해 보십시오. 내 입의 불평과 불만과 내 마음에 있었던 늘 마음 졸였던 그 염려를 감사를 가지고 한번 치료가 일어나는 복된 한 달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세 번째는 감사가 믿음을 더욱더 견고하게 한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감사할 일에는 반드시 감사하며 사십시오. 예수님의 능력으로 치유받은 10명의 환자들, 나병 환자들 가운데 9명의 사람들이 치유된 기쁨을 가지고 가족들에게, 제사장들에게 보이러 다 흩어져 버렸습니다. 그런데 한 사람은 자기의 뜻대로 가지 않고 그 자리에 남아서 예수님께 감사의 마음을 고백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목적을 가지고 예수님을 만났던 사람들은 몸의 치유는 얻었지만 감사를 가지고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몸의 치유를 넘어서 영혼의 구원까지 얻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감사하는 믿음, 감사하는 신앙은 반드시 그 믿음이 자라고 성장합니다. 감사하지 않는 사람은 마치 그러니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사람과 같아요. 그래서 비가 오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면 그 집이 쉽게 무너져 버리지만 감사하는 사람은 그와 반대로 반석 위에 집을 세운 사람과 같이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도 감사의 뿌리를 가진 믿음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대한 전적인 신뢰와 믿음이 있기 때문에 요동하거나 무너지거나 흔들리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10월 한 달 동안 견고함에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뭡니까? 감사하며 살아가는 것이에요. 감사가 없는 신앙생활은 기초가 없이 뿌리가 흔들리지만 감사하는 신앙생활은 깊은 반석 위에 기초를 두고 뿌리 내림으로 견고하며 그 믿음이 넉넉하게 자라게 되는 줄 믿습니다. 10월 한 달 여러분, 감사를 통해 여러분의 믿음이 이만큼 자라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네 번째는요, 감사는 하나님과 연결된 삶이라는 거예요. 감사가 습관된 사람은 항상 하나님과 연결된 삶이고 하나님이 연결되어 있는 그 삶에 풍성을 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10장 10절 말씀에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풍성함을 주길 원하세요. 근데 어떤 사람에게 풍성함을 주시냐? 감사가 있는 사람에게 풍성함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과 연결된 자는 하나님으로부터 생명의 풍성과 또 삶의 풍성을 계속해서 공급받으며 삶 전체가 풍성하고 풍요로운 삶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더울 때 선풍기를 사용하지 않습니까? 선풍기를 사용하려면 뭐 해야 되죠? 전기에 반드시 연결되어져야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연결되지 않으면 그 선풍기의 시원한 바람을 이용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감사를 통해서 하나님께 연결되어져 있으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연결되어져 있을 때에 그 하나님의 풍성하게 하시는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시편 23편 말씀만큼이나 우리가 잘 외우고 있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기쁨과 기도와 감사를 항상 같은 선상에서 말씀하고 있듯이 감사는요, 하나님과 연결되고 하늘로부터 공급되는 하늘의 풍성함을 누리게 되는 은혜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10월 한 달 정말 감사를 통해서 하나님과 더 깊이 연결되는 은혜, 그래서 하나님 주시는 그 풍성함을 누리는 복된 한 달의 삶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감사는 또 다른 감사를 일으킨다는 거예요. 여러분, 감사는 단순히 하나님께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 다른 사람에게도 전달되어 그들에게도 감사가 일어나게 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감사에는요, 영향력이 있어요. 고린도후서 9장 11절 말씀에 너희가 모든 일에 넉넉하여 너그럽게 연보를 하면 그들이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는 것이라. 여러분, 바울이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성도들이 보내오는 연보, 그 물질의 예물에 대해서 바울의 선교 사역을 통해서 여러 어려운 교회와 성도들에게 그 예물이 사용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럴 때 그 혜택과 은혜를 받은 사람들에게 그 감사의 영향력을 통해서 그들도 하나님께 은혜에 감사하며 감사가 또 다른 감사를 일으키는 열매가 되더라는 것이죠. 여러분, 저는 이번 감사 챌린지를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저금통 하나를 나눠드렸는데요. 이거는 부담 드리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유롭게 하십시오. 뭐 여기 뭐 지폐를 넣어야 됩니까? 그러지 마십시오. 여러분 그냥 하루 동안 살면서 여러분의 삶 속에 남겨져 있는 것들을, 남은 것들을 드린다는 마음을 가지고 거기에 여러분의 믿음과 또 정성껏 담으시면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감사를 담는다고 생각하시면서 담으시면 좋겠어요. 내 물질을 담는다고 아니라, 돈을 담는다는 것이 아니라 내 감사를 담는다는 생각을 가지고 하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여러분의 그 작은 감사들이 모여지면 그 감사가 누군가에게, 이웃들에게 사용되었을 때 또 다른 감사를 일으킨다는 열매가 되는 줄 믿습니다. 저는 우리 은제교회 모든 성도들이 이 감사의 재생산에도 함께 동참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 작은 감사가 모여서 큰 감사가 되고, 나의 감사가 너의 감사가 되고, 너와 나의 감사가 우리의 감사가 되고, 이 지역 안에 감사가 되어서 우리 은제교회를 통해서 폭발력 있는 감사의 열매가 이 땅 가운데 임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이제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고 싶은데요. 오늘부터 시작된 여러분 153 감사 챌린지, 사실 여러분 어제부터 주일부터 시작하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매일이 감사의 챌린지에 여러분 이름 그대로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 익숙해져야 되는 그 감사, 범사에 있어야 되는 그 감사, 한 달 동안 그 말씀에 한번 순종하셔서 하나님의 뜻에 나의 믿음을 맞춰간다는 마음으로 감사와 함께 하나님과 같은 마음을 가지고 또 같은 방향을 가지고 같은 속도를 가지고 한번 동행해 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일들에 함께 동참하시면서 우리 셀원들과 함께 인증샷도 같이 좀 찍어서 공유하시고, 또 가족들과 함께 기념하며 사진도 남겨보시고, 우리 가정, 우리 셀에 영적인 의미가 담겨있는 사진 한 장 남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만날 때마다 항상 뭐 음식 드시는 것만 찍지 마시고 이런 영적인 일들에 한번 사진을 꼭 기억하며 한번 남겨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어제 여러분 셀장님들을 통해서 이미지 사진 하나 보내드렸습니다. 우리 카카오톡 프로필 사진도 한번 이 감사 챌린지에 한 달 동안만 참여한다는 마음으로 함께 좀 바꿔보시고, 또 그래서 필요하시면 여러분 뭐 직장 동료라든가 주변 사람들에게도 이 저금통과 이 감사 챌린지 노트를 함께 좀 공유하시면서 함께 이 감사 운동에 동참해 보셔도 참 좋겠다는 마음을 갖습니다. 여러분 10월 한 달 여러분의 삶에 이 감사를 한번 실천해 보시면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한번 꼭 경험해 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10월이 딱 마친 다음에 여러분의 모든 삶이, 여러분의 영성이 그 감사로 새롭게 세팅이 되어서 여러분의 삶에 감사가 삶이 되고 감사가 영성이 되는 은혜, 그래서 풍성한 열매들을 맺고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